안녕하세요. 랜선 책방 1호 책방입니다. 저는 1호 책방의 북큐레이터 용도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지난 언박싱 영상에서 이 책 조만간 컨텐츠로 다루겠다고 했었는데 오늘 이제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는 이 책을 2020년 올해 첫 번째 제 개인적인 올해의 책으로 꼽습니다. 이 책입니다. 임계장 이야기. 조정진 님께서 쓰신 책이고요. 후마니타스 출판사에서 냈습니다. 부제는 이렇습니다. 63세 임시 계약직 노인장의 노동일지. 부제에서 잘 드러나 있듯이 고령층 이제 비정규직 노동자분께서 쓰신 일지가 기본으로 된 이 책입니다. 이 책은 최근에 제가 언박싱하고 나서 이 책을 다뤄야지라고 했던 일주일 기간 사이에 고령층 비정규직 경비원분께서 목숨을 끊으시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면서 이 저자분께서 돌아가신 분을 향한 글도 쓰시고 이 책이 굉장히 많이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책의 좀 내용에 좀 집중해서 그냥 제 감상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일단 먼저 그냥 느낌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체험적인 책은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 저자분은 38년 동안 공기업에서 이제 근무를 하시다가 정년 퇴임을 하고 나서, 사실 공기업 하면은 반듯한 직장이고 이분이 다녔던 공기업이 주변에서 신의 직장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곳에서 38년을 일했으면 퇴임 이후에는 좀 그래도 편안한 노후 생활을 생각했을 텐데 이분의 상황은 사실 그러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의 일을 하게 된 2년 정도의 일지가 이 책의 기반이 됐고요. 우연히 이제 책의 이제 원고가 이제 출판사와 연결이 돼서 이 책으로 이제 최종본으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완성도가 좀 높다는 생각이 들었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본인이 하셨던 일들에 대한 일지들이 쫙 기록되어 있고, 여러 가지 사건들, 정말 그냥 한쪽 한쪽 넘길 수 없는 그런 먹먹한 마음들이 쭉 계속 드는 그런 일들의 경험이기 때문에 당장 내가 그 일을 지금 체험하고 있는, 내가 그 노동자가 된 것 같은 공감되면서 이 책을 읽고 나면 새롭게 알게 되는 어떤 충격들 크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러니까 하루의 일상에서 마주치는 노동자분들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버스 회사 이제 배차 관리자, 그리고 아파트 경비원, 그리고 빌딩 이제 관리인, 그리고 터미널 보안 요원, 이렇게 네 가지 노동직이 나오는데 이 정도로 혹독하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인 줄 사실 저도 몰랐고, 그래서 다양한 감정이 드는데 너무 부끄럽고 너무 죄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으로서 겪을 수 없는 이 노동을 내가 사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이런 일을 하면서 사는데 이것을 내가 몰랐다는 게 마음이 좀 많이 무너져 내리는 그런 경험을 계속 했습니다.
임계장은 임시 계약직 노인장의 줄임말이에요. 처음으로 이분이 일했던 버스 회사 이 배차 관리 요원을 에서 들었던 말이에요. 직접 임계장, 임계장. 그런데 이제 이분의 성은 조씨거든요. 왜 조계장이라고 안 그러고 임계장이라고 하나 뭐 착각하고 있나 했더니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디서나 구할 수 있고 뭐 바로 자를 수 있고 무시해도 되는 고령층 노동자를 임계장이라고 부르는 어떤 분위기가 있다는 것도 저는 몰랐었고, 버스 회사에서 임계장으로 일하는 것부터가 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세 명을 자르고 그 세 명의 일을 한 사람에게 넘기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일하다가 병이 들면은 병가를 주거나 그 시간 동안 다른 대체 인력을 줘서 기다려주거나 이게 아니라 바로 해고시키는, 이렇게 첫 번째 회사에서 허리를 크게 이제 다치면서 다치는 것을 알자마자 굉장히 큰 대기업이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그렇게 잘리게 되고, 그리고 이제 아파트 경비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분의 표현대로는 그 아파트 주민 뭐 전부가 그런 것이 아니라 아파트 주민의 뭐 대다수는 그냥 평범하고 좋은 사람이고, 그 중에서 일부는 굉장히 선량하고 마음 따뜻한 주민들이 있고, 또 그와 똑같이 일부는 굉장히 갑질하고 폭력적이고 나쁜 그런 주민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주민들에게 시달리면서 그 관리사무소의 그 소장과 아파트의 여러 가지 장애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뭐 나이를 불문하고 어린이부터 학생, 뭐 노인, 다양한 사람들에게 폭력에 노출되는 그 경비원의 삶, 그리고 경비원에게 주어지는 잡무, 식사할 만한 공간도 없고 다리를 쭉 뻗고 잠을 드는 공간도 없고 뭐 씻을 공간도 없고, 그래서 이분이 그 경비원을 하면서 가장 바랬던 세 가지는 씻을 수 있는 곳, 잘 수 있는 곳, 먹을 수 있는 곳, 이 세 가지를 좀 보장해달라, 이런 얘기를 간곡하게 하는 어떤 에피소드도 나오고요. 그리고 식사할 만한 공간이 없어서 지하에 석면가루가 날리는, 그래서 굉장히 몸에 위험한 공간이어서 밥을 군대보다 더 빨리 3분에서 5분에 밥을 먹고 빨리 나와버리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경비실 자체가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좀 뭐 낙후된 아파트이면 더 심하고요. 그 이후에 다시 네 번째 터미널 보안 요원 취직을 하게 되는데, 그 취직의 면접에도 수십 명이 왔었는데 이 저자분이 최저 연령대고 그 38년 동안 공기업에서 보안 일을 한 것이 경력으로 돼가지고 이분이 이제 입사를 하게 됐는데, 들어가 보니까 정규직은 당연히 아니고 불법적인 어떤 파견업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최저의 의뢰 위치였었고, 이 일도 이제 1년 정도를 하다가 결국은 몸이 심각하게 아파오면서 이제 해고를 당하고, 그러니까 네 군데에서 다 해고를 당했어요. 그것도 다 건강의 문제로. 80년대생 분들의 부모분들은 지금 경비를 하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 남일로 다가오지 않았고요. 이걸 보면서 뭐 다양한 인물도 생각났고, 우리 부모 세대 분들의 얼굴이 계속 겹쳐서 보여서 담담하게 읽기가 많이 쉽지 않은 내용이었고요.
결론부에서 이 저자분의 희망은 이 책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경비업법이나 경비원의 어떤 업무나 노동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이나마 개선되는데 좀 이바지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매 쪽마다 뭐 메모나 밑줄을 그을 수밖에 없는 글이에요. 근데 마지막으로 한 부분만 좀 읽어드리고 좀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자네는 경비원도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그 생각이 잘못된 것이라네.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런 폐기물 더미에서 숨을 쉴 수 있겠는가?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런 초소에서 잘 수 있겠어? 사람이라면 어떻게 석면 가루가 날리는 지하실에서 밥을 먹을 수 있겠는가? 자네가 사람으로 대접받을 생각으로 이 아파트에 왔다면 내일이라도 떠나게. 아파트 경비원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경비원은 할 수가 없어. 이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고통에서 해방되는 기분이 들었다. 이제야 알게 되었다. 그래, 나는 인간 대접을 받자고 이 아파트에 온 것이 아니다. 그러니 인간으로 존중받지 못하더라도 서러워 말자. 다만 경비원으로서 능력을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자. 지금까지 했던 실수와 잘못을 바둑을 복기하듯 기록해봤다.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으리라는 다짐으로 그 기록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다. 이런 무거운 우리 현실 사회를 정말 당장 반영하는 이런 메시지는 사실 우리가 회피하고 싶고 직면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조금이나마 이용두사의 책 큐레이션에 대한 신뢰가 있는 분들은 제가 첫 번째로 꼽는 2020년 올해의 책이기 때문에 좀 같이 좀 읽어주셨으면 좋겠고, 리뷰를 남기다든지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했을 때 우리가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이 삶이 조금이나마 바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이 저자분이 혹시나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실지 모르겠어요. 저자분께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그런 혹독한 노동의 환경 속에서 그런 일지와 메모와 기록을 쓰셨는지 너무 놀랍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개인의 노동의 일지였을지 몰라도 저는 지금 우리가 모두가 살아가는 사회적인 기록이라고 생각을 하고 역사적인 기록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이 기록에 빚지고 있고 그렇게 버텨주시고 아직까지 목소리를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좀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저희 라이브 방송 때도 같이 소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건강히 잘 지내시고 다음 주 일요일 날 또 만나요. 안녕!